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북 안동의 숨겨진 매력을 가득 품고 있는 월영교로 떠나봤어요. 특히 십일월 초 안동 월영교는 마치 그림 같은 가을 풍경을 선사하거든요. 월영교에서 맞이하는 새벽은 무언가 특별한 힘이 있어요. 안개가 피어오르는 강 위로 은은한 조명과 함께 드리워진 풍경이 일품입니다. 월영교를 건너는 동안 다리 아래에서 피어오르는 물안개는 정말이지 어떤 표현으로도 다 담을 수 없는 신비로움이었어요. 손에 잡힐 듯 그러면서도 은은하게 퍼져나가며 곁에 머물러주는 물안개는 마치 자연이 주는 힐링 같았달까요? 가을의 고요함이 깃든 강가를 바라보고 있으면 일상의 바쁜 흐름이 잠시 멈춘 듯한 느낌이 들곤 하죠. 안개 사이로 보이는 노랗게 물든 은행나무들이 마치 이곳만의 가을 색을 자랑하는 것처럼 빛나고 있어요. 안동 월영교 아래로 잔잔히 흐르는 물결과 물안개 사이에서 조금씩 드러나는 월영교의 모습이 참 로맨틱하답니다. 보통 낮 시간에 월영교는 방문객들로 북적이지만 새벽에는 이처럼 고요하고 평화로운 모습으로 저를 반겨주네요. 이번 여행에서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안개가 걷히는 순간이었어요. 은행나무의 노란 잎이 빛을 받아 더욱 찬란하게 빛날 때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마치 한 폭의 수채화 같았어요. 아무리 사진을 찍어도 그 순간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담을 수 없을 정도였죠. 여러분도 월영교의 아침 안개 속에서 이런 멋진 풍경을 직접 만나보신다면 제가 느꼈던 감동을 꼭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행지마다 고유의 아름다움이 있지만 월영교에서의 새벽은 정말 특별했어요. 감성 가득한 분위기 속에서 조용히 걸으면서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월영교 새벽만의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다들 안동에 오시면 월영교를 꼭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려요.